어느 날 문득 거울 속 자신의 모습에 이렇게 살아온 것이 맞을까? 라는 질문이 떠오른 적 있으신가요? 친구가 떠나고 자식이 독립하고 하루하루가 정해진 루틴처럼 흐를 때 마음 한켠에서 외로움이 조용히 속삭입니다. 현대사회는 소통이 편리해졌지만 역설적으로 사람들이 느끼는 외로움은 더 깊어졌다고도 합니다. 이럴 때 우리는 행복한 인생이란 무엇인가, 홀로서기란 어떤 의미인가 하고 묻게 됩니다. 그리고 그 질문 속에서 삶의 본질을 마주할 용기가 생깁니다. 오늘 이야기하려는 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인생은 잘 놀다 가는 것이라는 장자의 통찰이고, 다른 하나는 홀로서기, 즉 외부의 집착에서 자유로워져 본질에 집중하며 주체적으로 사는 삶입니다. 장자는 잘 논다는 말로 완전한 자유를 의미했고, 이는 명예권력 평판 같은 외부적 조건으로부터 벗어난 삶을 말합니다. 이 자유는 단순히 아무것도 하지 않는 나태함이 아니라 온전히 나 자신으로 존재하며 삶을 즐기는 태도를 뜻합니다. 그렇다면 왜 이 주제가 지금 우리의 삶에서 중요한가요? 먼저, 현대인은 외로움과 의존성 사이에서 길을 잃기 쉽습니다. 관계는 많지만 의미는 얇고 타인의 시선에 맞추어 살아가다 보면 정작 자기 자신에게 묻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주변에 기대고 싶지만 기대할 곳이 줄어드는 경험도 나이 들수록 늘어납니다. 이런 맥락에서 홀로서기는 단지 혼자 지내는 것이 아니라 자신과의 만남을 통해 진정한 존재로 서는 과정입니다. 장자의 언어로 말하자면 삶은 잘 놀다 가는 것이고 그 잘 논다는 건 자유로운 놀이처럼 조건 없이 흘러가는 마음 상태를 말합니다. 그 자유는 외부의 기대나 역할, 사회적 평가에 나를 맡기지 않는 삶입니다. 즉, 돈, 명예, 타인의 시선 같은 외부적 집착에서 벗어나 내가 나로서 살아가는 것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같이 세 갈래 길을 걸어보려 합니다. 첫째, 장자의 자유론과 잘 논다는 삶이 주는 의미. 둘째, 프랑스 르네상스 철학자 몽테뉴의 홀로서기 철학. 자신에게 애정을 베풀고 죽음을 직시함으로써 삶의 우선순위를 재정립하는 지혜. 셋째, 근대 실존 철학자 사르트르의 실존은 본질에 앞선다는 명제와 선택 책임으로서의 홀로서기. 이 세 흐름을 통해 인생은 잘 놀다 가는 것, 홀로서기는 본질에 집중하는 삶이라는 주제를 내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장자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 안에 자리한 집착과 자유 사이의 간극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장자는 쓸모 있음이라는 사회적 가치에 매몰되는 삶을 경계했습니다. 예컨대 회사에서 뛰어난 직원이 높은 연봉과 지위에 오를수록 회사와 자신이 서로에게 종속되는 구조로 빠져드는 것처럼요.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작은 쓸모에 매몰되어 본래의 삶을 놓치는 어리석음이 곧 자유로부터의 멀어짐이다. 이런 맥락에서 우리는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지금 나를 옥매고 있는 쓸모있는 삶이라는 기준은 누구에게서 비롯된 것인가? 진짜 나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장자가 말한 잘 논다는 것은 단순히 유희나 게으름의 다른 표현이 아닙니다. 그는 논다라는 행위 안에서 삶의 본질을 보았습니다. 장자에게 삶이란 하나의 큰 놀이와도 같았고, 놀이라는 것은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상태를 말했습니다. 누군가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결과를 계산하지 않으며 단지 그 순간에 몰입하는 것, 그것이 바로 잘 노는 삶이었습니다. 요즘 심리학에서는 이를 몰입 상태라 부르며 미국의 심리학자 칙센트미하이가 인간이 가장 행복할 때는 몰입할 때라고 했습니다. 실제로 하버드대의 긍정심리학 연구팀도 몰입의 순간 뇌가 분비하는 도파민과 세로토닌이 스트레스를 낮추고 삶의 만족도를 높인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장자가 말한 자유는 단순한 몰입을 넘어섭니다. 그는 명예, 재물, 지위 같은 외부의 가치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어떤 부자가 평생 돈을 모았지만 결국 병으로 그 돈을 써보지도 못한 채 세상을 떠난다는 이야기는 고대에도 현대에도 변하지 않는 진실을 담고 있습니다. 장자는 그런 삶을 가짜 즐거움이라 불렀습니다. 돈을 위해 몸을 혹사시키며 자유를 잃는다면 그것은 이미 놀이가 아니라 노동의 노예가 되는 것이니까요. 한편 명예에 집착하는 사람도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높은 자리에 올라서도 불안합니다. 언제 그 자리를 잃을까 두려워 잠을 설치고 사람들의 평가에 촉각을 곤두세웁니다. 장자는 그런 삶을 비단으로 몸을 감싼 재물의 소에 비유했습니다. 겉은 화려하지만 결국 제단에 오를 운명이니까요. 현대사회에서도 이 비유는 유효합니다. SNS에서 더 많은 좋아요를 받기 위해 자신의 삶을 과장하거나 포장하는 사람들, 남보다 더 인정받기 위해 스스로를 몰아붙이는 이들, 그들은 비단옷을 입은 소와 다르지 않습니다. 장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마음이 고요하면 모든 것이 고요해진다. 그는 활쏘기를 예로 들어 집착의 본질을 설명했습니다. 질그릇을 걸고 쏠 때는 잘 맞지만 황금을 걸면 화살이 빗나갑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마음이 요동치기 때문이지요. 목표보다 황금의 가치에 흔들리는 마음, 그것이 바로 집착입니다. 현대 뇌과학에서도 비슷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예일대의 신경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보상이 걸린 실험에서 피실험자의 전전두엽이 과도하게 활성화되며 오히려 수행 능력이 떨어졌다고 합니다. 욕심이 많을수록 집중력은 흐트러지고 결과는 나빠진다는 것입니다. 결국 장자가 말하는 자유는 외부 조건의 해방이 아니라 내 마음의 평온입니다.
그는 무위의 삶을 말했지만 그것은 아무 일도 하지 않는다는 뜻이 아닙니다. 억지로 하지 않고 자연의 흐름에 나를 맡긴다는 뜻이죠. 마음이 비워져야 비로소 세상이 보입니다. 마치 흐린 유리창을 닦았을 때 밖의 풍경이 또렷해지는 것처럼요. 이 개념은 오늘날 명상의 본질과도 맞닿아 있습니다. 하버드 메디컬 스쿨의 연구에 따르면 하루 10분의 명상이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을 25% 이상 줄이고 감정 조절 능력을 강화한다고 합니다. 장자가 말한 마음을 비우라는 조언은 과학적으로도 근거가 있는 셈입니다. 명상의 핵심은 지금 여기에 머무는 것입니다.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그 단순한 행위를 통해 우리는 수천 년 전 장자가 말한 자연스러움에 다가갑니다. 장자는 또한 쓸모없음의 가치를 강조했습니다. 한 번쯤 들어보셨을 쓸모없는 나무의 이야기입니다. 다른 나무들은 좋은 목재가 되어 베어지지만 쓸모없다고 여겨진 커다란 나무는 아무도 손대지 않아 오히려 오래 살게 됩니다. 장자는 이 이야기로 쓸모 있음만을 좇는 세상에서 오히려 쓸모없음이 자유를 보장한다고 말했습니다. 물론 그는 게으름을 옹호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작은 쓸모에 묶여 큰 삶을 놓치지 말라는 뜻이었습니다. 현대 직장인의 삶을 떠올려 보세요. 맡은 일에 성실하고 결과가 좋은 사람일수록 더 많은 일을 맡게 됩니다. 칭찬이 늘고 보상도 커지지만 동시에 책임과 압박이 따라옵니다. 결국 일의 노예가 되어 자유를 잃게 되죠. 장자가 경계한 바로 그 함정입니다. 심리학자 캐럴 드웩은 자신의 가치를 성취나 타인의 인정보다 성장에 둘 때 더 행복하다고 했습니다. 스탠퍼드대의 연구팀은 내적 동기가 강한 사람일수록 외부 보상보다 삶의 만족도가 40% 이상 높다고 밝혔습니다. 장자의 사상이 2000년을 뛰어넘어 현대 심리학에서도 확인되는 순간입니다. 이제 질문해 봅니다. 나는 왜 이 일을 하고 있을까? 내가 원하는 자유는 무엇일까? 장자는 우리에게 답을 주지 않습니다. 대신 이렇게 말할 겁니다. 그 답은 이미 당신 안에 있다. 마음을 고요히 하면 그 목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몽테뉴는 장자보다 1800년쯤 후대 사람이지만 두 사람의 사유는 놀라울 만큼 닮아 있습니다. 장자가 말한 자유가 외부로부터의 해방이라면 몽테뉴의 자유는 내면으로 향한 애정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들이 친구에게, 명예, 돈에 애정을 쏟을 때 나는 내 영혼과 나 자신에게 애정을 베푼다. 이 짧은 문장 속에는 노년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지혜가 녹아 있습니다. 나이를 먹는다는 건 관계가 줄어드는 일이고 결국 혼자가 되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는 그 혼자됨을 결핍이 아닌 완성으로 보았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외로움을 누군가 곁에 없기 때문이라고 생각하지만 몽테뉴는 달랐습니다. 외로움은 타인의 부재가 아니라 자기 자신과의 단절에서 비롯된다고 했습니다. 미국 심리학자 데니얼 러셀의 외로움 척도 연구에서도 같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사회적 고립보다 자기 인식 결여가 외로움의 강도를 2배 이상 높이는 원인이 된다고요. 다시 말해, 나 자신을 이해하지 못할 때 사람은 가장 외롭습니다. 그래서 몽테뉴는 혼자 있어도 괜찮은 사람이 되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혼자란 산속에 들어가 세상과 단절하는 게 아니라 관계가 줄어들어도 괜찮은 마음의 상태를 뜻합니다. 나에게 주어진 하루가 조용하고 단출하더라도 그 안에서 충분히 행복을 느낄 수 있는 힘, 그것이 진정한 홀로서기입니다. 그는 인생의 어느 시점에서 이렇게 깨달았습니다. 타인을 위한 삶은 충분히 살았다. 이제 남은 인생만큼은 나 자신을 위해 살아야 한다. 이 말이 이기적으로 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 이는 성숙의 징표입니다. 타인을 배려하면서도 자신을 소홀히 하지 않는 것, 그것이 어른의 균형이니까요. 그렇다면 나를 위한 삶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가능할까요? 몽테뉴는 자신만의 공간과 시간을 가지는 것을 권했습니다. 하루에 단 30분이라도 조용히 스스로를 마주하는 시간, 그 속에서 우리는 진짜 자신의 얼굴을 보게 됩니다. 하버드대의 성인 발달 연구에서도 이와 유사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매일 일정 시간 자신에게 집중하며 사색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삶의 만족도가 높고 노년 우울 위험이 35% 낮았습니다. 결국 나와의 대화는 정신 건강의 백신입니다. 또한 그는 죽음을 직시하라고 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죽음을 두려워하거나 피하려 하지만 몽테뉴는 죽음을 통해 삶의 본질을 보았습니다. 죽음을 잊는 것은 삶을 잊는 것이다. 그의 이 말은 세월이 흘러도 여전히 울림이 큽니다. 우리는 언젠가 모두 죽는다는 사실을 알지만 대부분 그 사실을 진심으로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그러나 죽음을 정면으로 바라볼 때 오히려 삶이 선명해집니다. 그는 이렇게도 말했습니다. 죽음을 공부하라. 그러면 삶이 가벼워진다. 이는 단지 철학적 명언이 아닙니다. 실제로 일본 도호쿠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죽음에 대한 인식을 명확히 가진 노년층이 그렇지 않은 이들보다 삶의 만족도가 높았다고 합니다. 죽음을 숙고한 사람일수록 하루의 소중함을 더 깊이 느끼고 사소한 일에 덜 흔들린다는 겁니다. 몽테뉴가 살던 16세기 프랑스는 전쟁과 역병, 정치적 혼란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불안한 시대 속에서도 인간의 내면을 탐구했습니다. 주변은 늘 요동쳤지만 그의 글에는 이상하리만큼 평온함이 깃들어 있습니다. 그것은 외부 세상이 아니라 자신 안의 질서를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의 마지막 조언은 단순하게 살라입니다. 단순하다는 건 비워내는 일입니다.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도 욕심을 줄이고 불필요한 비교를 멈추는 일이지요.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춤을 출 때는 춤만 추고 잠을 잘 때는 잠만 자라. 집중은 마음을 맑게 하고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느끼게 합니다. 그 순간 삶은 지금에 존재합니다. 심리학자 조지 보넨의 연구에서도 비슷한 결과가 있습니다. 현재에 집중하는 태도를 가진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긍정 감정이 높고 과거 후회나 미래 걱정이 적습니다. 결국 행복은 시간의 문제가 아니라 집중의 문제입니다. 이쯤에서 묻고 싶습니다. 당신은 오늘 하루를 얼마나 온전히 살았나요? 누군가를 위해 허겁지겁 움직였나요? 아니면 자신에게 잠시라도 귀 기울였나요? 몽테뉴라면 이렇게 말할 겁니다. 당신 자신이 당신의 가장 친한 친구여야 한다. 그의 철학은 결국 장자와 닿아 있습니다. 장자가 외부의 집착에서 자유를 말했다면 몽테뉴는 내면의 사랑으로 자유를 찾았습니다. 두 철학자의 교차점에는 평온한 마음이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의문이 남습니다. 아무리 자유를 찾아도, 아무리 자신을 사랑해도 가끔은 삶이 허무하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내가 이 세상에 왜 존재하는지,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지 혼란스러울 때가 있지요. 바로 그 지점에서 등장하는 인물이 사르트르입니다. 그는 인간은 태어나서 목적을 갖는 것이 아니라 선택을 통해 목적을 만든다고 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의 사상 속으로 들어가 선택의 철학과 진정한 주체적 삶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사르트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실존은 본질에 앞선다. 이 한 문장은 인간의 자유를 가장 깊이 있게 드러낸 선언입니다. 칼이 무언가를 자르기 위해 만들어졌듯이 사물은 목적이 정해진 뒤에 존재합니다. 하지만 인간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어떤 의도나 이유 없이 세상에 먼저 존재하게 되고 살아가면서 비로소 그 의미를 만들어 갑니다. 다시 말해 인생의 목적은 태어날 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의 선택으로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이 말은 동시에 무겁습니다. 모든 선택의 결과는 결국 내 책임이기 때문입니다. 사르트르는 나는 나의 선택이다라고 단언했습니다. 행복이든 불행이든 그것은 결국 내가 만든 삶의 결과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그는 이 말로 사람을 죄책감에 몰아넣으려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인간의 위대함을 말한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새로 선택할 수 있고 따라서 언제나 새롭게 시작할 수 있다는 가능성의 철학이니까요. 문제는 이 선택의 자유가 때로는 우리를 불안하게 만든다는 점입니다. 수많은 가능성 앞에서 어떤 길을 가야 할지 모를 때 우리는 두려워합니다. 하버드대 정신의학과의 연구에서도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선택지가 많을수록 인간의 행복감은 오히려 낮아진다고 합니다. 지나친 자유는 불안을 낳고 불안은 다시 선택을 회피하게 만들지요. 하지만 사르트르는 말했습니다. 선택하지 않는 것도 하나의 선택이다. 결국 우리는 선택으로부터 벗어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피하지 말고 선택을 내 것으로 만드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는 인생을 이렇게 비유했습니다. 인간은 바다 한가운데 던져진 존재다. 처음에는 방향도 의미도 모르지만 노를 젓는 순간부터 자신의 항로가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어디로 가야 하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젓느냐입니다. 우리가 삶의 바다에서 방향을 정할 때마다 새로운 의미가 생겨납니다. 사르트르의 철학을 심리학적으로 풀어본다면 의미 부여의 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다이아몬드는 본래 반짝이는 돌일 뿐이지만 인간이 아름다움이라는 의미를 부여했기에 보석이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일상도 어떤 시선으로 보느냐에 따라 전혀 달라집니다. 반복되는 일상이 지루한 고행이 될 수도 있고 내가 성장하는 과정의 일부가 될 수도 있습니다. 뇌과학자 리사 펠드먼 바렛은 감정은 사건이 아니라 해석에서 비롯된다고 말했습니다. 같은 상황이라도 어떻게 의미를 부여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감정은 완전히 달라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르트르는 삶은 해석의 연속이라고 했습니다. 누군가의 시선이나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내가 내 삶을 어떻게 해석할지 선택하는 힘, 그것이 실존의 자유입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책임입니다. 내 인생의 해석자이자 창조자는 바로 나 자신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걸 스스로 짊어지라는 뜻은 아닙니다. 사르트르는 인간이 사회 속에서 존재한다고 봤습니다. 즉, 나의 선택은 타인에게도 영향을 미칩니다. 그렇기에 선택에는 도덕적 책임이 뒤따릅니다. 노년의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의 말 한마디, 나의 태도 하나가 주변의 마음을 바꾸고 그것이 다시 내 인생의 의미를 만들어 갑니다. 어쩌면 노년의 홀로서기란 더 이상 남이 정한 의미가 아니라 내가 정의한 의미로 살아가는 일인지도 모릅니다. 은퇴 이후의 삶을 끝이 아니라 새로운 선택의 시작으로 보는 순간 인생은 다시 활기를 띱니다. 서울대 노년학연구소의 조사에서도 은퇴 후 자율적 선택 활동을 하는 사람들의 행복지수가 그렇지 않은 이들보다 1.8배 높게 나타났습니다. 자유와 선택은 결국 삶의 활력을 되살리는 힘입니다. 이제 우리는 장자의 자유, 몽테뉴의 자애, 사르트르의 선택이라는 세 가지 철학의 길을 걸었습니다. 이 세 철학을 관통하는 하나의 결론은 온전한 나로 사는 것입니다. 잘 놀다 간다는 건 단지 즐겁게 노는 게 아니라 삶을 억지로 조정하지 않고 자연의 흐름에 자신을 맡기며 매 순간을 진심으로 살아가는 일입니다. 나 자신에게 애정을 베풀고 외부의 평가보다 내면의 목소리를 따르며 내가 선택한 의미로 하루를 채워가는 것, 그게 바로 행복한 인생의 핵심입니다. 죽음은 결국 누구에게나 오지만 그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는 삶을 충실히 살았기 때문입니다. 장자는 하늘과 땅의 조화를 따라 살면 삶과 죽음이 다르지 않다고 했고, 몽테뉴는 죽음을 배운 자는 두려움 없이 산다고 했습니다. 사르트르는 여기에 덧붙입니다. 인생은 미리 쓰여진 대본이 아니다.
당신이 지금 쓰고 있는 그것이 바로 인생이다. 우리의 남은 삶이 아직 공백의 페이지라면 거기에 무엇을 쓸지는 오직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누군가는 자유를, 누군가는 사랑을, 또 누군가는 평온을 쓸 것입니다. 중요한 건 그 페이지가 나의 선택으로 채워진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이렇게 물어보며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당신은 지금 잘 놀고 계신가요? 만약 대답이 아직 잘 모르겠어요 라면 괜찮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마음을 비우고 자신에게 애정을 베풀며 오늘 하루의 선택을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 그 자체가 이미 잘 노는 삶이니까요. 삶은 완벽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만 매 순간을 진심으로 살아내는 용기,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인생은 결국 잘 놀다 가는 일입니다. 그리고 그 놀이는 이제 당신의 차례입니다.